사건이 일어난 건 지난 14일입니다. 장흥으로 이사온 고 씨는 6살 난 딸아이를 이날 처음으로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에 등교시켰습니다. 하교 시간, 집 앞에 도착한 차량 안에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당초 약속대로라면 병설 유치원 차량이 오후 5시 내외에 아이를 집 근처에 내려줘야 합니다. 확인해보니 아이는 집 앞이 아닌 다른 곳에 이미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심지어 차량 안전요원도 아이들이 내릴 때 확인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외출도 좋아하고 활발한 애가 웃지도 않고 풀이 죽어서 가만히 앉아있다 그러는 거예요. 밤에 애가 막 배도 아프다 그러고 잠도 깊이 못 자고 자면서도 계속 흐느끼고.
더 큰 문제는 당시 학교에서 아이를 잘못 하차시킨 것을 안 뒤에도 찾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해당 담임교사는 학부모와의 통화에서 아이 때문에 퇴근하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만 이야기하고 심지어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며 일방적으로 전화까지 끊어버렸습니다. 해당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학교를 찾았습니다. 학교 측은 당시 안전요원이 6살 유치원생과 1학년 학생을 착각하고 잘못 내려줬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해당 학부모에게 사과하고 사후 조치를 취했다는 입장입니다.
이분 아까 여기 있지만 소속이 이제 저희들이 임차를 해줬습니다. 저희 학교 소속이 저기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학교 유치원에 3월 14일날 처음 온 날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건 되지 않겠다라고 얘기해서 어쩔 수 없이 이 교체를 좀 한 거예요.
교육당국 역시 해당 사안에 대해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해당 학부모가 이 사실을 전남교육청과 장흥교육지원청에 먼저 알렸습니다. 그러나 담당자로부터 돌아온 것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황당한 답변뿐이었습니다. 해당 학부모는 학교와 교육당국의 이 같은 대응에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된 사과조차 받지 못한 데다 당시에도 학부모가 직접 아이를 찾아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에 현재 아이는 외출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혼자 모르는 곳에 오랜 시간 있으면서 느꼈던 공포심으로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무섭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다행히 아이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교육당국의 허술한 안전관리는 문제점으로 남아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